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희가 등산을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제주도 또 왔는데 등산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마야
<laughs> 아, 내 모자.
살기 같아요.
이제 출발하기 전에 저는 아침을 안 먹으면 어지럽기 때문에 이렇게 김밥을 먹으면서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때, 맛있어?
맛있네. 네, 저희는 지금 등산 용품 빌리러 오쉐어라는 곳에 왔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거 등산화 빌린다고 오쉐어라는 곳 와서 여기 등산화.
네, 한라산 등산할 때는 아이템 필수라고 해가지고 이거 아침 뭐 가방 등산할 때 하는 거 해서 이렇게 다시 해서 등산을 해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뭐라고요?
기대가 됩니다.
임베베 씨의 소중한 식량입니다. 이것은.
제가 조난당하게 되면 이것을 먹어야 합니다.
하나만 저 주십시오. 하나 저 주십시오.
자기가 운전하잖아.
운전 안 하는.
살기감지. <laughs> 살기감지.
소세지와 함께 Let's go. 저희는 드디어 한라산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맨 아래부터 시작하면 사실 새벽에 출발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빡세서 찾아보니까 영실 탐방로 거기 코스가 있는데 그거는 2시간 반 좀 여유롭게 좀 갈 수 있을 것 같고.
저희의 오늘 컨셉은 부부 산악회. <laughs> 아저씨, 왜 40대 아저씨?
한라산 완전 정복. N도 NG NY N NB N NC N 들어와. 손 조심. 잘 끼우네? 난 이거 좀 수여가 좀 걸렸는데?
아, 나 몇 번 끼워봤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잘... 누구랑 꼈니? 와, 여러분 진짜 아이젠 필수 맞아요. 왜냐면 바닥이 <laughs> 그냥 얼음입니다, 얼음. 자, 11시 9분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등반한 지 1분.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등산은 즐거운 것이요?
등산은 즐거운 것이요.
저희는 한 지금 4분 정도 위로 올라왔습니다. 고도가 높고 일단 지금 휴식을 취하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백승 도착했잖아. 에? 백승 도착했잖아. 누가 보면 억지로 끌려온 줄 알겠어. 힘 디두디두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먼저 가버리면 어떡합니까? 저는 어떻게 따라가라고 그렇게 먼저 갑니까?
그냥 저는 보통 속도였습니다.
아닙니다. 보폭이 너무 컸습니다. 저한테 맞춰주십시오.
자기한테 맞추려면 제가 이렇게 걸어야 됩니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러분, 저희는 이제 3분의 1 올라왔는데 추울 것 같습니다.
경사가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 한라산 등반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올라가 볼까요, 선생님? 출발!
이렇게 가서 요렇게 일단은 우리는
개 많이 남았어요.
해발 1500입니다. 여기가 정상이 1700 정도. 안 올라가고 뭐 하세요? <laughs> 그래도 정상 갔을 때 뿌듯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거야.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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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오, 그녀는 이제 등산에 해탈을 한 것인가?
하트! 자, 손 들고! 손 들고! 자, 딸내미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실게요.
그래. 뭐, 그래, 뭐 잘 있나? 그래. 그래. 아빠는 여기 올라왔어. 영상 또 고맙고. 그래, 보고 싶네. 그래, 뭐, 그래, 사랑한다. 그래.
하트 한번 보내줄게요.
뭐 하트를 합니까? 사랑해. 딸랑망구. 어때? 아저씨 같아?
어, 완벽해.
여기는 한라산, 여기는 한라산. 오, 춤을 춰, 춤을 춰. 근데 문제 뭔지 알아?
뭔데?
1시간 더 올라가야 돼. 춤을 춰.
춤을 춰요 한라산, 춤을 춰요 한라산, 여기는 한라산, 여기는 한라산, 여기는 한라산, 여기는 한라산, 춤을 춰요 한라산, 춤을 춰요 한라산. 아직도 한 시간을 더 올라가야 해요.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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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끝! 숲은 새들의 주요 서식처입니다.
노란 흰 눈썹 황금새, 제주 휘파람새.
직박구리. 비밀입니다. <laughs> 남자친구들 화이팅!
야! 이씨!
여러분 이제 경사가 거의 끝났어요. 순간 그 산을 가파르게 오르는 그 길은 진짜 힘들고, 여기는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너무 예뻐 보여서 근데 사진 한 장만 찍으시죠.
아, 네, 찍어드릴게요.
아, 네, 찍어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오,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와이프분한테 메시지 한번 보낼게요.
그래, 미호가 고생이 많다. 최백호 선생님의 말이 있지. 내가 니를 만난 것도 팔자, 네가 내를 만난 것도 팔자. 팔자다 팔자. 김치찌개 해놔라. 잘한다.
와, 멋있다.
와.
아, 여기 너무 이쁜데?
와. 세오름에서 나중에 밥 먹던지 하고 일단 전망대로 올라가 볼게요. 가봅시다. 이거 뭐야? 눈에 파묻힌 거야? 김지수는 후회한다. <laughs> 여기에 오게 된 것을. 엉덩이에 다 묻혀갖고. 와, 나무가 전부 다 작아 보여.
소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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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지.
소세지 너무 맛있어.
이제 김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이게 뭡니까?
와, 아름답다.
올라올 때 힘들었는데 나쁘지 않네요 뭐.
나쁘지 않네.
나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대피소에 왔고 김밥이랑 여러 가지 간식들 먹으면서 좀 쉬다가 내려갈 예정입니다.
저희가 11시 9분에 출발한다고 딱 했는데 지금 1시 48분. 무복가예.
지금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김밥 때깔 미쳤다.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단무지를 두 개를 넣어주셨어. <laughs> 왜 넣어준 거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어.
뭐? 맛이 좋구나.
맛있죠, 그나? 제가 밑에서부터 챙겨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입니다. 역시 밤양갱은 꿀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CCTV에 나오는 거 알죠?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전국에서 봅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이 코스는 어렵지 않아가지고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어요. 저희 팔 다리도 이 한라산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시길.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야 나도, 야 너도.
야호!
야호!
울렸어? 다시 해봐.
야호! 저 위에서 올리는데요.
어머님 해주셨는데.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데 하산할 때는 조금 위험해서 촬영은 다 내려간 뒤에 하겠습니다. 야호!
조심해. 조심해. 잘 찍고. 내가 앞으로 갈까? 아, 자기야, 내가 앞으로 기다려, 기다려. 와, 여러분, 하산을 <laughs> 완료했습니다. 진짜 내려오는 게 더 힘드네. 맞지, 지수야?
너무 빡셌어요.
올라갈 때 힘을 다 쓰니까 내려올 때 후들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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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자, 이제 입구입니다. 짜잔.
짜잔.
차로 let's go.
Let's go, let's go.
그 많던 차들이 다 빠지고 혼자 있는 집에 가.
혼자 있는 집에 가. 괜찮으십니까?
아니야.
<laughs> 이제 4개월 뒤에 여름 한라산 정복으로 갑니다. 빠밤.